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사회초년생 생존수업 세 번째 시간으로 함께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어서 구직의 생존법 챕터 3로 진행할 텐데요. 오늘 나눌 얘기는요, 구직을 할 때 어떤 것을 준비해야 되는가, 이 부분 중에서 좀 나눠볼까 합니다. 여러분들, 많은 이제 사회 초년생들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다양한 자격증을 준비를 합니다. 토익, 토플, 기능사, 기사까지 심지어 굉장히 많은 자격증을 준비를 합니다. 그런데 저의 경험상 이 사회 초년생이 토익보다, 기능사보다, 컴활보다 먼저 꼭 준비해야 될 게 있다면 여러분 뭘 것 같습니까? 이 얘기를 들으면은 그러겠죠? 아니, 컴활 자격증, 모스 자격증, 토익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? 라고 이제 생각을 할 겁니다. 저의 경험에 빗대어 봤을 때 사회초년생으로서 구직을 하기 위해서, 입사 원서를 넣기 위해서 가장 먼저 취득해야 할 자격증은 바로 운전면허증입니다. 예, 운전면허증. 운전면허증 취업과 크게 연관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여러분들, 운전면허증은요, 토익 몇 점, 워드 자격보다 가장 우선시되는 가장 기본적인 자격 기준이더라고요. 왜냐면요, 이 사람이 성실한 것을 판단하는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, 이 운전면허증 취득함을 통해서 아, 이 사람이 그래도 준비를 했구나 라고 1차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자격증이 바로 이 운전면허증입니다. 그리고 실제로 많은 직장에서, 특히 중소기업 같은 경우는요, 이 운전면허증을 굉장히 보편적이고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곳이 많습니다. 구직 사이트를 이렇게 잘 살펴보면요, 내용에 꼭 들어간 게 이겁니다. 운전 필수 혹은 운전면허증 일종 보통 소유자, 일종 보통 취득자만 이력서를, 원서를 넣을 수 있다라고 그렇게 명시한 기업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. 물론 가서 실제로 운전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의 성실한 어떤 준비에 대한 기준이 되는 게 이 운전면허증이다라는 그런 얘기를 저는 하고 싶습니다. 실제로 저는 이 운전면허증을 굉장히 늦게 땄습니다. 졸업을 하고 나서 좀 한참 뒤에 운전면허증을 땄는데 저는 운전면허증 딸 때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. 이 운전면허증 취득에 대한 얘기도 제 유튜브 채널에 나오는데 그 영상도 조회수가 굉장히 꽤 많았던 기억이 납니다. 여러분들 취업할 때 가장 우선시되는 게 뭐다? 이 자격증 중에도 운전면허증이다. 요거는 좀 꿀팁입니다. 예. 운전면허가 없다, 또 운전면허만 있다 그러면은 중간에서 일을 하다가도 캔슬 나기가 쉽습니다. 특히 수습기간 때 이 운전면허증, 이 운전 실력을 보고 이 사람 운전이 미흡해 그러면은 아, 이 사람 더 쓰지 못하겠어 라고 중간에서 이제 캔슬되는, 잘리는 경우가 다수 발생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도 운전면허가 없어서 원하는 직장인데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. 특히 제가 사회복지사로서 근무를 했었는데 이 사회복지사들은 이 운전면허가 굉장히 필수거든요. 왜냐면 이 기관에 차량을 몰고 또 이용인들을 이렇게 운행해야 되는 그런 일들이 많기 때문에 운전면허가 필수인데, 특히 일종 보통 스타렉스를 몰거든요. 근데 면허가 없다 보니까 제가 종합사회복지관에 꽤 괜찮은 곳에 1차 합격을 하고 면접을 봤는데 아쉽게 떨어졌는데, 그 이유가 운전면허 때문인 것, 운전 때문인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 토익도 중요하고 다양한 스펙도 중요하지만 그 스펙 이전에 먼저 운전면허는 가급적 대학을 다닐 때 시간이 많잖아요. 사회생활 하면서 면허 따려면은 시간 제한 굉장히 많습니다. 그래서 대학을 다니면서 또 머리가 조금 더 말랑말랑할 때 따놓으면은 쉽게 딸 수 있다 생각을 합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는 걸 하고요. 다음번에 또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사회초년생으로서의 살아남는 생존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